자, 거룩한 주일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나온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시편 십삼 편은 시편에 있는 서른여섯 편의 비탄시 중에 가장 압축된 전형적인 대표적 비탄시입니다. 오늘 십삼 편을 우리가 한번 구성을 보면은 일 절에서 이 절까지는 원수로 인해 처한 그러한 상황에서의 절규와 탄식이 나타나고 있고, 삼 절에서 사 절에는 절박한 상황에서 하나님에 대한 간구와 호소, 그리고 오 절과 육 절은 그 간구에 대한 선취적인 믿음으로 구원의 확신을 찬양하는 그러한 어떤 내용이 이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전형적인 비탄시의 패턴인 거죠. 자, 일 절 우리 함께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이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아멘. 일 절에 보면은 어느 때까지이니까, 나를 영원히, 또 어느 때까지 일어났다는 삼중적인 표현은 다윗이 오랜 기간 동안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했지만 여전히 응답이 없고 도우심이 없음을 토로하는 그런 어떠한 심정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간구를 잊으신 것을 넘어 의도적으로 숨어 피하고 계신 듯한 그러한 뉘앙스로 이제 토로하고 있습니다. 다윗에게 하나님은 실제하는 존재입니다. 실제적 존재라는 거죠. 다윗에게 하나님은 막연한 존재가 아니라 명확한 존재입니다. 그렇기에 왜 어느 때까지 영원히라는 표현을 쓰면서 절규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을 명확한 실제적 존재라고 인식하지 못하면 절대로 이런 절규를 할 수가 없는 거죠. 누가복음 십팔 장에는 원통한 과부가 자신의 원한을 풀기 위해서 불의한 재판장을 매일 찾아갑니다. 그 재판장은 과부를 무시하죠. 하지만 그녀는 매일매일 그 불의한 재판관을 찾아갑니다. 왜 그럴까요? 과부에게는 그 불의한 재판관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실제적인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다윗에게도 하나님은 실제적 존재입니다. 사람은 자신이 실제라고 믿고 의지하는 것을 찾습니다. 다윗의 이러한 절규는 하나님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것을 선명하게 보여준다는 거죠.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이 절 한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이 절 다 같이 한번 읽읍시다. 시작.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긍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까. 불의한 재판관이 과부의 송사를 무시하듯이 하나님도 다윗의 의인의 간구에 무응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공통점이 있죠. 여기에서부터 인간의 번민과 근심, 탄식이 시작됩니다. 재판관이 불의해서 들어주지 않듯이 하나님은 존재함에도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욥기 이십삼 장 팔 절에 보면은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이렇게 욥의 탄식이 기록되어 있는 것 같이 하나님은 존재하는데 하나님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기에 인간의 탄식의 시발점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악인보다 의인에게 더 많은 번민과 근심이 있습니다. 악인에게는 하나님은 거추장스럽고 없으면 하는 존재이지만 의인에게는 하나님이란 간절한 존재이기 때문이죠. 그 간절한 존재가 나타나셔야 하는데 나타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도와주셔야 하는데 돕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번민과 근심이 생길 수밖에 없고 또 고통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면 왜 하나님은 숨으실까요? 하나님은 불의한 재판장 같은 그런 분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숨으심이 도리어 하나님을 나타내는 역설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은 상황에서, 환경에서 사람은 더욱 더욱 간절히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이것이 탄식의 신비라는 거죠. 다윗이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은 그러한 상황에서 정말 하나님을 간절히 간절히 찾는 것 같이 하나님은 이렇게 자신의 의로운 백성들을 이끌어내신다는 겁니다. 언제입니까? 영원히 있겠습니까? 언제까지 숨기겠습니까? 이런 어떤 탄식 가운데 하나님은 그 자신을 찾게 만드시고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타내심을 보이신다는 거죠. 사사기 시대에 가면은 평화로운 때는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때는 사사시대에 평화가 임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평화시대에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버립니다. 우상을 숭배하게 되죠. 그래서 고난이 다가오고 하나님이 떠나십니다. 그때 또 백성들은 하나님을 간구하며 탄식하며 어디 계시냐고 찾게 된다는 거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떠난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여호와를 간절히 간절히 찾고 간구했다는 거죠. 하나님의 부재가 도리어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그러한 때가 된다는 것. 삼 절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아멘. 비탄과 탄식은 간구를 자아내죠. 하나님의 응답과 하나님께서 나타나시지 않으시는 그러한 어떤 상황 속에서 그러한 비탄적인 어떤 탄식적인 그러한 상황에서는 간구가 나타납니다. 응답하소서라고 이렇게 다윗이 간절히 요청하고 있습니다. 간구는 모든 성도들의 신앙의 언어입니다. 간구하는 것, 찾는 것, 두드리는 것, 이는 이전까지 내 상태가 불만족, 불안, 부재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비탄과 탄식 때문에 이 비탄과 탄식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그러한 어떠한 기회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고난이 우리에게 유익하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찾지 않는 것, 두드림이, 두드림이 없는 신앙, 그것은 결코 기독교 신앙이 아니죠. 그것은 철학이죠. 울지 못하고 간구하지 않는 기도도 그리스도의 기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간절함이 없는 신앙은 하나님을 모르는 신앙입니다. 간구해야 합니다. 간구하는 것에 담대해야 한다는 거죠. 다윗처럼 구하고 찾고 두드리며 간절히 응답하소서, 응답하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말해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 다윗은 성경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면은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소서라고 이렇게 간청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을 생각해야 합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생각해야 한다는 거죠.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이가 부모를 생각하거나 학생이 선생님을 생각해 주는 것이 아니죠. 내가 하나님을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생각한, 내가 하나님을 생각한다는 그런 교만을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생각하소서라고 이렇게 간구해야 한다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가 충만하게 임한다는 거죠. 사람들 중에는 마치 아이가 부모를 생각하는 같이, 학생이 선생을 생각해 주는 같이 스스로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간구하지 않고 기도를 멈춰버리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것은 잘못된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처럼 나를 생각하셔서 하나님 내게 응답하소서, 나를 도우소서라고 간절히 간구하라고 가르치고 있는 거죠.
간구는 이 땅에서 하는 것입니다. 죽으면 하나님께 간구할 수도 없고 또 간구할 필요도 없죠. 그래서 다윗은 사망의 잠에 잘까 두렵사, 두렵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부자가 지옥에서 아브라함에게 간구했습니다. 예수님의 비유에 보면은 나사로의 손끝에 물 한 방울을 찍어달라고 간절히 아브라함에게 간구했죠. 또 자기 형제들에게 나사로를 보내달라고 간절히 요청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간절한 간구는 기도였죠. 하지만 사망 가운데 간구는 기도는 응답되지 않는다는 거죠. 간구는 오직 살아있을 때만 강, 가능한 것입니다. 죽기 전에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죽기 전에 기도해야 한다는 거죠. 그 간구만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효력이 있는 겁니다. 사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다윗은 흔들렸습니다. 당연히 성도들도 흔들립니다. 목사도 흔들리고 선교사도 흔들리고 위대한 성인들도 흔들립니다. 나약한 인간은 고난과 탄식 가운데 흔들리고 번민하며 갈등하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구십 년대에 유명한 드라마 중에 여명의 눈동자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때 배우 최민수 씨가 한 말이 세간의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 대사는 나 떨고 있니? 라는 대사였는데 그러한 말이 그 터프가이 입에서 나왔다는 것이 굉장히 좀 이색적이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마음이 와닿았던 거죠. 위대한 장수도, 위대한 군인도, 위대한 사령관도 흔들립니다. 많은 영적 거인들이 탈진과 우울증에 시달렸다는 것은 우리에게 교훈을 줍니다. 요한 웨슬리도 그랬고 조나단 에드워드도 그랬습니다. 이렇듯 이러한 믿음의 거장들도 흔들릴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흔들림을 부끄러워할 것이 아니라 이것이 우리의 본질이고 현실이기 때문에 낙심하지 말고 그때 간구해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께 간절히 소망을 갖고 바라봐야 한다는 겁니다. 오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아멘. 대중교통을 타면은 손잡이가 있죠. 운전기사가 난폭하게 운전을 하면 할수록 손잡이가 굉장히 유용합니다. 항공기가 난류에 의해서 아래 위로 요동을 치면은 승객이 다치는 일이 그렇게 발생하기도 합니다. 다행히 그때 안전벨트를 맨 사람들은 어려움이 없이 그 위기를 피해갈 수가 있죠.
다윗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했다라고 합니다. 이 의지했다는 것은 벨트처럼 묶었다, 붙잡았다라는 말입니다. 근데 주의 사랑을 의지했다, 주의 사랑을 붙잡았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를 할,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지금 다윗의 상황은 하나님의 부재, 그것도 오랜 기간 동안의 부재로 인해서 절망적인 상황이 있습니다. 너무나 절망적인 상황에서 하나님께 탄식하며 고뇌하고 번민하며 지금 간구하는 기도를 하고 있는데 지금 주의 사랑을 의지했다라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그것은 현재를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다윗은 다윗이 붙잡는 주의 사랑이라는 것은 자기의 인생에 임하셨던 과거의 경험적, 체험적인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종종 저 사람은 절대 그럴 사람은 아니야 라고 이렇게 그 사람에 대해 평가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내 자신의 경험과 체험에 따른 그 사람에 대한 평가죠. 이것은 실제적이고 굉장히 주관적인 그러한 판단이고 또 객관적이기도 합니다. 다윗은 자기 자신을 회상해 봤습니다. 현재 하나님은 무응답으로 일관하시고 자기는 정말 무서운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과거 하나님은, 자기 인생에 계셨던 하나님은 언제나 함께 하시고 도와주신 분이었습니다. 목동 시절 그에게 밤하늘의 별과 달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던 분이셨고, 또 사자와 곰의 공격에서 하나님은 다윗을 보호하신 주권자였고, 또 골리앗을 쓰러뜨려 주신 체험적인 그러한 하나님이었습니다. 다윗은 그 체험적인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했습니다. 현재 여호와의 임재가 감추어졌고 또 정말 어려운 환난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사랑이 없어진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는 여전히 계시고 보시고 들으시고 자신이 알지 못하는 방법으로 자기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욥도 이러한 어떠한 심정으로 고백을 한 겁니다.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순금과 같이 되어 나오리라 라고 고백을 한 거죠. 이 사랑을 의지할 때 다윗은 소망 중에 기뻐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자, 마지막 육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아멘. 탄식은 간절한 간구를 통해 주의 사랑을 회복하게 하고 이로 찬양으로 바꾸게 됩니다. 그러므로 간구 그리고 우리 간절한 기도는 우리의 삶을 어둠에서 밝음으로 바꾸게 하는 그러한 어떠한 은사입니다.
기도가 있는 곳에는 어둠이 물러가고 빛이 임합니다. 기도가 있는 곳에는 절망이 소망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기도할 수 있습니다. 탄식의 자리에서 기도하면은 찬양으로 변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사울은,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그래서 탄식 기도는 고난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의 기도의 표본이 되는 것이지요. 이 시간 하나님께서 오늘 시편 십삼 편을 통해서 주신 말씀을 우리 다시금 묵상하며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